저는 먹은 거 많은데 이야기 안 했어요.
왜 얘기를 안 했어요?
아니 원래 그게 의도한 바인가 싶어가지고.
아니 누가 맛없게 의도를 해.
아 맛없진 않아요. 맛이 달라.
아니 덱스 씨 이상하면 이상하다고 말을 해줘야지.
아니 근데 조심스러운 거죠. 아무래도 노력과 정성이 들어가는데.
아니야. 근데 이거, 이거는 말을 해줘야 돼. 근데
근데 그 말을 안 한 이유가 예를 들어서 못 먹을 정도면은 말을 하겠는데 또 그건 아닌데 애매하게 이상한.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게 이게 바뀌었으면 사장님 맛이 좀 바뀌었는데요? 이 말은 해줘야지. 그래서 내가 어 뭐 어떻게 바뀌었는데 더 나아졌어? 아니면 어 저 저번이 안 돼. 그럼 난 저번을 바꿨지. 자자자. 자 직원님분들 아까 그 배달 실수 났던 그 고객님이 그 글을 남겨주셨어요.
네. 네네.
예. 이사해서 친구들이랑 집들이 파티하려고 시켰는데
아, 어떡해. 아, 어떡해.
하필이면.
네 명이서 먹기 양이 은근 많았고 어, 다행이에요.
어.
진짜 배부르게 먹었어요. 근데 메뉴 하나가 안 왔고 일회용 수저 세트는 두 개밖에 안 왔어요.
어머.
일회용 수저 포크도 안 왔대. 아니 그 일 인 세트 아니었나요? 일 인 세트?
근데 먹으면서 엄청 감탄했어요. 크림 떡볶이는 느끼할까 봐 걱정됐는데 되려 매콤해서 완전 따봉.
어, 다행이다.
묵은지 미쳤어요. 김치만 따로 안 파시나요?
어, 거봐요.
혼자서도 또 시켜 먹을게요.
김치 맛있다니까.
그래.
성공이다, 성공이다.
먹으면은 이거 뭐
별 다섯 개. 별 다섯 개.
너무 착하시네.
와, 위기를 기회로 바꿨네.
이야.
오, 저런 리뷰 받으면 너무 감동받을 것 같아.
전화 위복했네.
아니, 한 시간 남았는데.
야식 타임인데.
그러니까 딱 지금인데.
완연한 야식 타임에 들어섰는데.
어, 완전인데 지금. 지금 뭐 에이아이 너무 열심히 하고 있고.
무슨 버저, 버저 저시기처럼.
어, 에이아이. 응.
들어왔다.
어!
들어왔다.
어! 들어왔다! 또다! 뭐지?
뭐야?
어, 떡볶이!
떡볶이!
어, 떡볶이!
떡볶이!
떡볶이, 떡볶이!
뭐예요, 뭐야? 우리 주문 어떻게 돼요? 알려주.
짬뽕 떡볶이 하나, 넓적당면 차돌박이 추가요.
메인이죠?
네.
네, 준비해드릴게요.
넓적 차돌.
넓적 차돌 확인.
차돌은 옆에서 한번 구워줘야 돼요.
제가 김밥 쌀게요, 이번에.
짜, 짬뽕이죠?
넓적당면 차돌이요.
넓적당면 너무 많은데, 이거. 야, 양이 어마어마하신데? 잠깐만.
야, 이거 잠깐만. 양이.
차돌 얼마나 구울까요?
야, 이거 잠깐만. 양이.
덱스 씨가 우리 사장님이랑 같이 손이 크시네. 김밥은 완료됐습니다.
뭐 어떤 거예요?
차돌.
예?
차돌.
차돌이요. 아유, 좋아. 어휴, 이 친구 돌을 잘 다루네, 생각보다.
아, A급입니다, 사장님.
오, 핏기는 없게.
이렇게 없죠. 또 그걸 보시네, 또. 그 와중에.
다 돼가요?
다 됐어요.
이거 어, 바로 넣어드릴까요, 거기?
나갈게요. 예. 우와. 찜에.
짬뽕에 누룽지.
야, 거기다가 예쁘게 느낌, 느낌, 느낌 쓱. 착착착. 아유. 야, 야, 이거 어머나. 이거네, 와.
와, 맛있다.
아, 이거는 뭐, 끝났는데, 끝났는데요?
와, 야, 장난 아니다, 이거.
이건 그냥 맛있다. 이거 다 된 거죠?
우와.
아, 이거 뭐, 끝났다, 끝났어, 이거.
우와, 대박이다, 비주얼. 야, 차돌이, 야, 대박이다. 차돌을 팔아야겠다, 그냥. 차돌이 비주얼이 엄청 좋더라.
이대로 나가면 돼요? 아, 했다, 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 여기 진짜 예상대로 에이아이 광고 효과 좀 보는데?
그러네. 에이아이 광고 효과 좋네.
진짜. 좀 많이 들어오는 편이에요, 저기가.
어, 그 광고 싣고 나서 좀 많이 들어오는 것 같아.
응.
이게 광고 힘이 크네.
우리도 좀 돌릴까요? 삼 일차에는? 덮밥을?
오전부터?
네.
광고 재미를 봐. 광고 재미를 보네.
자, 종료까지 삼십 분 남았습니다.
좋아, 가자, 가자, 가자. 두 개 정도만 더 들어왔으면 좋겠다.
어, 뭐야, 뭐야, 뭐야.
우리 거야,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뭐야, 뭐야, 뭐야.
우리 거야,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뭐야, 뭐야, 뭔데, 뭔데.
어, 순대 감바스.
진짜로? 아이고, 뭐야. 덱스 씨, 덱스 씨.
와.
그 다음에 묵은지 김밥.
어, 나이스. 어, 물건, 물건.
리뷰 이벤트 아이스 커피 감바스 하나요. 엄마표 못난이 묵은지 김밥 메인으로 하나요.
오케이.
네.
사장님 감바스만 하시면 돼요.
네.
아, 부럽다. 부럽다. 운전하고 싶다.
덱스 씨 묵은지 묵은지 김밥 메인으로.
오케이, 알겠습니다. 이번엔 실수 안 하고. 확실하게.
고수 빼달라는 얘기 없었죠?
네, 기본이에요. 음. 아유, 내가 드디어 이 커피를 해보네 그냥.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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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아, 내가 정말 제일 먼저 내려왔는데.
열, 열 시, 열 시 되면 끝이야.
예? 열 시 돼. 어, 어.
요리, 요리도 끝이라고.
오 분 전, 오 분 전.
오 분 전이야.
충분하죠.
자, 종료 오 분 전입니다.
아, 으짜.
덱스 씨 밥 너무 커요. 덱스 씨 밥 너무 커요.
아, 이렇게 일부러, 일부러 해보고 있어요.
그거 아니죠? 네.
또 귀신같이 보셨구나. 아, 그래요? 너무 커요? <laughs> 들켰다.
자, 사 분 전입니다.
참나 이거.
사 분 전? 아, 끝났네. 아니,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야. 갑자기 막 일 분 전에 이십만 원짜리 딱 들어오면.
그래, 마지막 주문은 우리가 하자, 오늘은.
마라탕 파티하는 날이지, 약간.
제발 오십구 분에 딱 하나.
음, 맛있겠다.
아, 이거 맛있어, 이거.
어우, 맛있는 새.
자, 종료 삼 분 전입니다.
아, 한 번만.
아, 자, 마지막 한 번만 진짜.
마지막 주문은 우리가 제발.
자자, 여기요.
아, 이거 맛있겠다, 고수.
이거
와, 고수 처음 쓰는 거 아니야, 오늘?
어, 거의 처음 쓰는 것 같은데.
제가 마무리할게요, 데코레이션. 여기요, 배달 어때요? 청양 마요?
아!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아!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오늘의 청혼은 대박 일세. 장사를 하는 사람이라면 다른 날보다 매상이 올라갈 것이고. 와, 이렇게 좋대잖아.
저녁에 몰릴라나?
잠깐만, 덱스 씨, 잠깐만 와봐요. 이거 만약에 덱스 씨가 이상하면은 이거 덱스 씨 문제야.
맞아, 맞아.
덱스 씨, 여기다가
어?
우리 거다, 우리 거다.
어?
우리 거다, 우리 거다.
떡볶이, 떡볶이.
그렇지, 그렇지.
어?
우리 거다, 우리 거다.
떡볶이, 떡볶이.
그렇지, 그렇지.
떡볶이, 떡볶이.
와, 삼만 구천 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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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확인해 주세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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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확인해 주세요.
와, 떡볶이 가자!
짬뽕 일 인 세트 하나, 바지 일 인 세트 하나.
짬뽕.
엄마표 못난이.
저기 가서 해, 저기.
자,
김밥 완제품 하나.
저쪽 가서 하라고.
짬뽕 하나, 짬뽕 하나, 바질 하나, 다 세트
아, 저쪽 가서 하라니까 왜 앞에서 그걸 약을 올리냐고. 바질인지 오질인지 내가 우리가 어떻게 알아?
못난이 완제품.
아, 참.
다 둘 다 일 인 세트죠?
네네. 세트 세트. 묵은지 완제품.
묵은지 완제품.
아, 좋아요.
아, 저기 까먹었다. 저희 세트가 뭐뭐 들어간다 그랬지? 떡볶이랑 귤이랑. 일 인 세트 메뉴. 떡볶이에 김밥 다섯 개,
음. 약간 일 인 일반이면 이 큰 사이즈죠?
네, 일반. 완제품. 덱스 씨 김밥 다 하셔, 하시면 이거 주스 이거 어, 두, 두 개. 사장님이 맛보세요.
할까요? 좋아요.
이거 한 번만 해주실래요?
아, 네. 아주 좋습니다.
주식도 들어갔고요.
네.
Let's go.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아, 깔끔하게 했습니다.
아, 좋아요.
개운하게 했어요.
개운해.
우리 아까 김밥 세 통 나갔어요.
그랬어요? 뭐야?
우리 아까 김밥 세 통 나갔어요.
그랬어요? 뭐야?
마지막 주문에 김밥이 세 통이 나가요. 묵은지.
김밥이 세 통?
세트니까 작은 세트용, 세트용 완제품 세 통이 나갔어요. 주문 다 내보내고 와 깔끔하겠다 이러고 있었어요. 심지어 우리 셋 다. 근데 번뜩 생각해요. 내가 내보냈던 봉지가 너무 가벼웠던 거를. 잠깐 그래서 우리가 김밥이 세트에 나갔나?
어, 아니요. 김밥 하나 나가는데?
세트니까.
에?
어, 아니요. 김밥 하나 나가는데? 이거 한 번만 해주실래요?
아, 네. 아, 깔끔하게 했습니다.
아, 좋아요.
음, 개운하게 했어요.
개운해.
와, 진짜 우리, 우리 왜 이러냐. 어? 안 나갔어요?
My fault.
이건 다시 보내줘야 돼.
이건 다시 보내줄게요.
이건 보내야 돼. 빨리 전화해, 빨리 전화해, 빨리 전화해.
이건 다시 보내줘야 돼.
전화 드려서.
이건 다시 보내야 돼.
또 잘못 갔다고? 나도 외웠는데 그- 그거 묵은지 김밥 다섯 개짜리 두 개에다가 열 개짜리 하나.
그거 그만 후벼 파세요. 에? 이미 실수했는데.
물어보려다 말았거든 계속. 아, 나 그러다가 오지랖이 넓은 게 전 앞에서 포스 보는 거 되게 좋아하잖아요. 주문 보고 우리 거 안 들어오니까 잘. 꼬마 김밥 그, 그 세트 두 개랑 추가 또 김밥이 있는 거야. 그래서 아, 김밥이 세 개나 있는데 이거 말해줄까? 이번에는 뭘 빼먹을까 정말 궁금하다. 에이, 그것도 오지랖이지 그냥 있으면 되겠지. 좀 이따 또 김밥 또 안 나왔다는 거야. 그래서 그래서 다음부터 제가 꼭 계속 말씀드리겠습니다. 와, 팀 컬러 확실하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일관성 있어.
아, 눈물 나.
괜찮아.
나 진짜 바, 바본가 봐. 아, 눈물 나 진짜. 아, 진짜 왜 그래. 아, 나 진짜 바보야. 네, 안녕하세요. 여기 분식집입니다. 주문 시키셨죠? 죄송하지만 저희가 음식을 빨리 보내려다 보니까 좀 누락 실수가 있어가지고. 네네네네. 김밥 두 개 바로 보내드릴게요. 네. 네, 죄송합니다. 네.
아, 이거 내 잘못입니다.
아, 제 잘못입니다.
내가 죄인입니다요.
무슨 일이야?
아닙니다.
아, 이렇게 덤벙거리지? 죄송해요. 아, 두 명이나 확인을 했는데 아까.
그럴 수 있어. 아니, 아니, 아니.
아, 이번엔 다 들어갔지?
오케이, 오케이. 됐어, 됐어.
이번에는 넘치게 들어갔어.
없어, 없어. 어, 됐어. 그럼요. 넘쳐, 넘쳐.
나가요. 아, 와, 진짜 어떻게 이러지? 와.
아이고.
어? 저희도 리뷰 떴어요.
또 아홉, 아홉 개 됐어?
네.
우와.
오 점 주셨어요.
오호.
뭔데, 뭔데? 읽어봐.
확인해볼까?
저번에 친구들과 집들이 파티! 저번에 친구들과 집들이 파티!
아, 그분이야?
로 시켜 먹고 맛있어서 또 주문했는데 파 하나, 굴짬 하나, 다 메인이에요. 메인 메뉴로.
메인이죠. 예, 메인이요.
네, 떡볶이 하나씩이요.
예, 메인입니다.
세팅해드릴게요.
죄송해요.
어쨌든 메인을 제가 못 놓쳤어요.
아니야, 우리의 불찰이었어.
그러니까요. 아, 이게 정신없, 그걸 또 놓쳐버렸어. 시켜 먹고 맛있어서 또 주문했는데 저번처럼 김밥이 또 안 왔더라고요.
아!
김밥이 또 안 왔더라고요.
아! 진짜?
어, 아니요. 김밥 하나 나가는데?
세트니까. 와, 진짜 우리, 우리 왜 이러냐. 이건 다시 보내줘야 돼. 어, 이건 다시 보내줘야 돼.
이건 보내야 돼. 빨리 전화해, 빨리 전화해, 빨리 전화해.
전화 드려서.
그래서 주문을 잘못했나 확인을 하면 그냥 먹을까 고민하는데 사장님께서 먼저 전화를 주셨더라고요.
단골 고객 제대로 잡으셨네 진짜.
아.
근데 어떻게 또 같은 분한테 또 같은 생각가.
그니까요.
근데 오히려 근데 그때 또 실수를 안 해주면 서운해하시지 않을까?
아니지, 더 주는 실수를 범해버려.
어, 어.
그렇게 하면 되지.
아, 진짜 그때 정말 잘해요.
궁금해서도 시키실 것 같아. 나한테 또 그러실, 그럴까 이러면서.
바질은 미친 맛입니다. 너무 맛있어요. 그리고 묵은지 김밥은 저번과 조금 맛이 달라서 개인적인 취향은 저번 묵은지가 조금 더 맛있었어요?
오.
어? 저번 묵은지 낫다고?
어? 저번 묵은지 낫다고?
근데 같은 집인지는 몰랐네.
제가 그 김치찜이 다른 맛인 이유를 알 것 같은데
어.
뭐가 달랐지?
그 음식 맛이 실제로 달라요.
아, 그래?
저도 맛을 봤는데 뭔가 좀 이거 냄새도 지금 맡아보면 너무 쉬어요.
고기가 좀 단단하대요.
시다고?
신 거 플러스 써요 좀.
아, 육수를 괜히 넣나? 이거는 감칠맛이 났으면 감칠맛이 나지. 그치, 맥맛이지.
흙내가 많이 나는데요?
흙내가 난다고?
쓴맛이 어디서 나왔을까?
아니, 이걸 얘기를 해주지, 나한테.
안 먹어봐서.
저는 먹은 거 많은데 이야기 안 했어요. 저는 먹은 거 많은데 이야기 안 했어요.
왜 얘기를 안 했어요?
아니 원래 그게 의도한 바인가 싶어가지고.
아니, 누가 맛없게 의도를 해.
아 맛없진 않아요. 맛이 달라.
아니, 덱스 씨, 이상하면 이상하다고 말을 해줘야지.
아니 근데 조심스러운 거죠. 아무래도 노력과 정성이 들어가는데.
아니야. 근데 이거, 이거는 말을 해줘야 돼. 근데
근데 그 말을 안 한 이유가 예를 들어서 못 먹을 정도면 말을 하겠는데 또 그건 아닌데 애매하게 이상한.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게, 이게 바뀌었으면 사장님 맛이 좀 바뀌었는데요? 이 말은 해줘야지. 그래서 내가 어, 뭐 어떻게 바뀌었는데 더 나아졌어? 아니면 어, 저 저번이 안 돼. 그럼 나는 저번을 바꿨지.
그러니까 그건 말을 못한 건 진짜 잘못이 맞는데 근데 이게 뭐라 해야 될까?
아니야, 이거는
그냥 조심스러웠어요 되게 말하기가.
아니 아니야. 음식 앞에서 난 조심스러울 필요 없는 것 같아.
일단 내가 틀렸을 수도 있는 거고.
뭐 내 실수지 뭐. 제가 약간 덱스 씨한테 짜증냈어요. 제가 그게 컨트롤이 안 되는 거예요. 아, 그래서 내가 너무 감정적으로 대했다는 게 너무 미안하더라고요.
아 근데 저는 박나래 사장님이 너무 좋아요 솔직히. 오늘도 화낼 뻔한 상황이 많이 있었거든요. <laughs> 박나래, 박나래 사장님 안녕하십니까. 저 덱스라고 합니다. 사실 저 같은 놈이 사장님 발 아래가 아니면 어디 가서 일할 수 있겠습니까? 가여운 저를 곱게 봐주시고 제발 내치지 말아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밥 좀 덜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번에 더 잘해야겠다. 더 열심히 해야겠다.
먹으면서.
먹으면서. 대신 먹을 거 먹으면서.
아닙니다. 일단은
아니 근데 어떻게 누락을 똑같은 집에 그렇게 두 번 연속으로.
근데 한 번 더 하면 이제 화낸다고 하죠. 무서워.
맞아, 세 번은, 세 번은 안 되죠.
화내지, 그 정도면.
그 이 집 걸 남겨놔야겠다. 이 집 거.